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무끝이 무과금 게임을 추천할 때 바라보는 관점이 좀 있는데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노력으로 엔드까지 가능하냐, 이 부분을 사실 제가 제일 많이 봅니다. 그 부분에서 이미르가 다른 게임에 비해서 나쁘지 않다, 이제 그게 조금 핵심적인 얘기가 될 것 같고, 특히나 무과금러 중에서도 약간 빡겜러 분들, 그 다음에 조금 더 내가 열심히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특히 추천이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이제 추천된다라는 것은 어떤 뭐 그래픽적인 거나 속도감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번외로 하고, 무과금 유저로서의 추천된다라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어떤 육성 과정에 막힘이 있느냐, 이제 그런 부분이고, 그래서 왜 무끝이 추천하는가에 대해서 좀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미르가 좀 추천이 되는 것은 단계별 성장이 된다라는 부분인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이 희귀 아이템들은 전부 다 퀘스트나 레벨업을 하면 자동적으로 주는 아이템들입니다. 보시면 이제 귀속, 귀속, 귀속 다 이렇게 귀속 아이템으로 주거든요. 이렇게 아이템을 주는데 요 정도만 착용을 해도 60레벨까지 크게 플레이하는데 제한사항이 없다. 뭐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한 최고 렙이 66레벨 정도인 걸로 얘기를 했을 때 꽤 높은 레벨까지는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뭐 10강 장비를 차면 더 좋기야 좋겠죠. 하여튼 그래서 요런 아이템들을 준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통칭 검은 발키리라고 해서 다른 게임에서 이제 서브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요런 퀘스트를 밀면은 뭐 희귀 아바타가 됐든 희귀 디시르가 됐든 뭐 중간중간에 태양석이 됐든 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주는데 요걸로 또 장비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장비를 맞추면은 여러분들이 강화를 더 해본다거나 당장 뭐 아바타나 디시르 이런 것들을 착용하면 당연히 spec up이 되겠죠. 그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40레벨을 달성했는데 40레벨을 달성하고 나서는 또 여기 자격의 증명이라고 해가지고 요 퀘스트를 깨면 요렇게 이제 동반자를 줍니다. 그러니까 레벨 단계별로 계속 준다라는 내용. 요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50레벨 달성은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영웅 발키리도 결국엔 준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60레벨도 지금 무과금들이 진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전설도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계속 꾸준히 진행을 하면 장비도 주고 아바타도 주고 하긴 한다, 이제 그런 내용이라서 단계별 성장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다 본질적으로 컬렉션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두 번째로는 컬렉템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이 중에서 이렇게 제작되는 컬렉템들이 적지가 않아요. 근데 이 제작은 여러분들이 요즘은 이제 사냥을 해서 재료가 좀 많이 나오게 됐는데, 예전에는 채집 활동을 통해서 이제 얻게 됐었습니다. 근데 뭐 사냥을 통해서 얻으셔도 되고 채집을 해서 얻으셔도 되는데, 요걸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컬렉을 맞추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채집 활동 자체나 사냥 자체 둘 다 모두 노력과 접속에 의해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게임은 이 컬렉템을 맞추기 위해서 물론 파밍을 하는 것도 있지만 직접 파밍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여기서는 이렇게 제작을 하면서 빠르게 내가 spec up을 치고 나갈 수가 있어요. 남들보다 조금 더 한다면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노력의 성과가 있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그 노력의 성과가 이제 대표적인 게 어떤 이런 원정 시스템, 특히나 원정하고 발할라 시스템, 이 발할라 시스템에서 발키리의 전당이나 지금 있는 성장의 전당 요런 것들은 내가 수동사냥, 몰이사냥을 해주면은 레벨업을 좀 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다른 노력을 했을 때 더 레벨업 속도가 빠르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저는 지금 조금 업무적으로 바빠서 약간 방치사냥 위주로 했지만서도 굉장히 빠른 속도, 일주일 만에 40레벨을 달성하고, 여러분들이 수동사냥을 조금 더 가미한다면은 45레벨, 50레벨까지도 금방 달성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게임하고 조금 다르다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노력을 하면 그 노력에 대한 체감이 확실히 오는 게임이다라고는 분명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다. 그게 제가 이제 추천하는 두 번째 이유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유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막힘이 없다라는 내용이 뭐냐면 어느 정도 다이아도 벌리기도 벌리고요. 그 다음에 어쨌거나 전설 확정 소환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뭐 발키리가 됐든 디시르가 됐든 전설 확정 소환을 뽑을 수가 있으니까 엔드까지 진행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보셨던 것처럼 컬렉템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 부분이 제작에 대한 부분이니까 막힘이 없죠. 여러분들이 하다못해 일주일 동안 채집 활동만 전념해도 spec up이 될 수가 있는 게임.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러들에게 오히려 훨씬 더 추천될 수가 있는 게임이 이미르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 구조에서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전설까지 뽑아내는데 제한사항이 있냐 없냐라고 따져봤을 때는 굉장히 접근성이 나쁘지가 않은 게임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뭐 속도감이나 그래픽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번외적인 얘기고, 무과금러로서 엔드까지 즐기는데 어떤 게임 구조상의 이미르가 괜찮냐 나쁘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추천이 된다. 다만 당연히 단점도 좀 있습니다. 단점은 뭐냐면 거래소 등록이 몇 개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순환을 자주 시켜줘야 된다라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은 33,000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은 판단일 수도 있고 없어도 진행은 됩니다. 진행은 되는데 거래소가 5개밖에 안 된다. 이제 요게 가장 좀 힘들다, 좀 어렵다라는 부분이고, 근데 뭐 순환하더라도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를 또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조금 불편할 수 있다. 요 정도가 되겠고, 그 다음에 뭐 늘 얘기가 나오는 거지만 특정 레벨 이상이 되면 좀 컨텐츠의 부족, 약간 좀 루즈하다 이런 부분이 좀 있어서 그 부분 외에는 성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제한사항은 없다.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리니지 라이크가 계속해서 진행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컨텐츠 부족이라는 것은 항상 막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게임사가 기민하게 대처를 해주느냐, 새로운 컨텐츠를 업데이트 해주느냐, 이제 그 싸움인데, 그거는 이제 이미르가 좋다, 이미르가 나쁘다 이렇게보다는 그냥 대동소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뭐 다음 주부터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가 좀 예정이 돼 있는데 아무쪼록 조금 유저들에게 신선한 분위기가 제공되기를 좀 바라면서, 하여튼 무과금들에게는 나름 추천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칠까 하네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월수금 일요일 밤 10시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이 놀러오셔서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
Every day I miss you in the most ordinary ways. I always stop and wonder what would have happened if I stayed. 'Cause without you, it's